그래서 권주 학생이 처음으로 지금 bottom gank 갔어요. 어 지금 미드에서 자, 지금 이제 기분 좋은 시작을 했어요. 지금 bottom에서 이 킬을 먹었거든요. 제일 센 팀에서. 지금 저희가 안 본 사이에 미드도 지금 킬이 지금 났어요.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된 상황에서
지금 서로 눈치 싸움이 치열한데 지금 사실 제일 머리 아픈 거는 지금 블루 쪽 정글러 일 학년 팀일 거예요. 리신이 지금 어딜 갈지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top 쪽 안쪽으로 계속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 살짝 무리했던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일 학년 원딜러가 지금 게임 중에 나갔는데 무슨 문제가 있을까요?
아, 닉네임이 어 이 학년 이과 팀이 이기니까 박수가 아주 많이 나오는군요. 자, 그러면서 룰루. 자, 여기서 아, 잡아냈습니다.
아
리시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이코 들어갔습니다만 살았습니다. 아, 이거 엄청나게 잘 감싸줬던 미드 라인이 정글러를 살렸네요.
이게 사실 이제 리산드라를 고르면서 최대한 사리면서 했는데 룰루가 앞에 붙고 있으면 화가 나요.
네.
리산이 참을 수 없었던 건 맞는데 참았어야 됐어요. 네.
일단은 뭐 그 꼬리를 흔들고 들어갔는데 달려들지 못하는 상황은 많이 없다 보니까 바로 들어갔던 모습에서 바로 킬까지 연결이 되었습니다.
아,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사실 이과가 유리한데 아직 모릅니다. 지금 초반 단계고 지금 한번 한타에서 사고가 나면 극복이 가능해요.
네.
왜냐하면 지금 양 팀 다 일 코어 팀이 안 났어요. 템 차이는 사실 별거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기회는 있습니다.
네, 어, 전체적으로 지금 킨드레드도 정글 쪽에서 엄청나게 유리한 상황으로 보여주고 있고 이 킬이 가져갔던 모습, 어, 그리고 어, 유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상금까지 걸린 상황이네요.
지금 권주혁 학생이라면 어, 상식적으로 지금 용을 먹으러 가야 돼요. 지금 bottom 주도권이 있고 지금 동선도 지금 용 쪽으로 잡고 있는 것 같은데 과연 김도영 학생이 용을 내주고 다른 데서 이득을 취할지 판단을 빨리 해야 되는데 쉽지 않은 판단일 것 같긴 해요.
음, 그렇죠. 힘든 상황이고 어, 지금 이 상황에서 일단 어, 킨드레드가 성장을 좀 잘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권주혁 학생이 제일 좋아하는 내가 킬 먹을 거야, 라이너는 킬 안 돼라는 지금 마인드에 이 킬을 지금 먹었어요.
네, 이거 한 번 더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겠는데요.
아,
와드를 지워주고 위쪽으로 타면서 용쪽 동선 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봤을 때는 네, 신희균 선생님이 권주혁 학생 따끔하게 한마디 했어요. bottom 나 봐라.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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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을 수 없는 그런 이제 아마 굴욕을 지금 느끼셨을 거예요. 예선전 때.
아, 어떻게 보면 그거를 좀 해소를 해야 되겠죠.
그렇죠. 너무 집요하게 bottom에서 신희균 선생님들 학생들이 노렸기 때문에 한 번도 갱조차 얼굴조차 비추지 않았던 권주 학생이 원망스러웠을 거예요.
음.
심지어 같은 담임 선생님이신데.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계속 들어가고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많이 도움은 되지 않았고 그 상황에서 어, 조금 위태위태한 상황 계속 연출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또 위험해요. 지금 리산드라가 육 렙이 아닌데 이번에는 아까 제가 말했듯이 용을 포기하고 다른 데서 이득을 챙겼어야 됐어요.
네.
네.
차라리 레벨이라든지 top을 차라리 도와줬으면 어땠을까.
어, top 쪽 난리 난 것 같은데요. bottom도 난리 났습니다.
네, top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어?
아, 이거 다리우스다!
어?
안정환이!
아니 방금 봤을 때 아트록스가 이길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는데 아, 조금 아쉽네요. 그 화면을 봤으면 좀 화력을 봤을 텐데.
네. 자, 그리고 여기서 룰루 엄청나게 위험합니다. 전결 끝까지 들어간데 이거 반격 들어가죠?
어? 좀 좋아요. 아,
자, 권주혁! 안쪽 들어가면서 잡아냈습니다. 한 번 더!
지금 리신이 살아가야 돼요. 여기서 리신마저 죽으면 정글 다 먹히거든요.
네, 딱 한 대 이거 살아갑니다.
아,
아쉬운 모습인데 어, 오십사, 오십 좀 안 되는 체력을 가지고 살아나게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와중에 정말 다행인 거는 어, top에서 이 담비 같은 솔킬 소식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지금 top 주도권 싸움을 봤을 땐 지금 다리우스가 킬을 떼내기 힘들었는데 이 안정환 학생이 피지컬만큼은 남다릅니다.
아,
네, 사실 백건 학생도 만만치 않은데 따낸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멋진 모습을 보여준 것 같아요.
네, 참. 그렇기 때문에 top 쪽에선 초반에 안정환 선수가 어, 주도권이 있는가 싶었는데 다시 가져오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고, 아트록스는 아래 동선 타게 되면서 미드를 쪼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마 많은 학생들은 지금 이 학년 이과팀이 압도적으로 유리하다고 생각할 거예요. 왜냐하면 육 킬 일 위니까. 하지만 여기 씨에스를 보면 솔직히 막상막합니다.
그렇습니다.
결론적으로 글로벌 골드가 별로 차이 안 난다는 거거든요.
어, 이러면은 이러면 위험하죠.
어, 안 돼요. 이거 진짜 죽으면 안 돼요.
이러면은 자, 궁극기 쓰면서 뒤쪽으로 빠집니다.
어, 이거 점멸 안 써도 됐을 것 같긴 한데 안정을 택했어요.
네.
그렇죠?
그래도 어느 정도 투자를 하게 되면서 살아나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오게 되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핑이 찍히는 거 보면은 <laughs> 아, 리산드라한테 계속 들어가자는.
아, 그렇죠. 왜냐하면 권주호 학생은 저돌적입니다. 그 저돌적인 게 게임을 승리를 가져다 주기도 하지만 패배를 불러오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그거를 얼마나 이제 컨트롤 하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양상 끝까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알겠지만 킬을 저렇게 땄음에도 불구하고 top이 씨에스가 일 학년이 더 많고 지금 bottom도 일 학년이 더 많아요.
네. 네.
이것은 지금 피지컬적으로는 top이랑 bottom이 일 학년이 더 유리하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지금 운영으로 지금 정글이 풀어나가고 있어요.
그렇죠. 아, 그리고 여기 계속 top 쪽으로 들어가고 있는 땡기고 살아났습니다. 리신 도움. 자, 이거 너무 너무 위험한데요. 김도 선수 뒤쪽으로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정말 잘 흘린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권주열 학생인데, 아, 지금 난 게 안정환 학생인데 피지컬만큼은 남달라요.
네, 어, 피업이 순간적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잘 살아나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오게 되었고요.
어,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어!
싸웁니다. 자, 김도현 권주혁.
지금 살짝 콤보가 섞였는데, 어!
김도현! 아, 용의 아, 양의 시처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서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어... 이거는 권지호 학생이 노리고 있었네요. 지금 나 궁이 있으니까 약간 일부러 음파 맞아줘서 역관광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역시 형의 피지컬이 조금 더 낫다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아직까지 성장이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된다 그러면 전령까지 순식간에 가져가게 될 가능성 아주 높아 보입니다.
이게 지금 아무리 지금 이 학년 이과가 지금 운영적으로 사실 정글러가 지금 운영에서 지금 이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씨에스 차이가 지금 사실 일 학년 쪽이 더 유리함에도 지금 게임이 이렇게 흘러간다는 거는 지금 킨드레드 학생이 두 박자, 세 박자 상대 정글보다 빠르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엄청나게 빠른 템포로 가져가게 되면서 유리한 거점을 가져갔고 지금 일 대 육이지 않습니까? 거기서 육 중에 삼을 가져갔습니다.
지금 한번 미니맵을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놀라운 게 벌써 이미 게임 십 분인데 상대 정글에 핑와가 세 개가 박혀있어요. 레드 쪽에.
네. 자, 그리고 안쪽 들어갔죠.
어...
자, 알리스타 궁극기 한번 썼고요. 루시안, 루시안 선생님! 선생님 잡아주나요?
아! 와!
잡아냈습니다.
지금 진짜 어, 신혜균 선생님이 엄청 잘했어요.
어?
지금
그렇죠. 오, 알리스타 뭐예요?
갑니다, 갑니다.
땡기고! 잡아내야 되는데!
지금
안쪽 들어가 위험하죠! 김도영!
지금 신혜균 학생, 어 지금 노틸러스 때려야죠. 때리면서 쫓아가는 느낌으로.
살아야 돼! 자, 이거 전멸 다 쓰고요. 한 번 더 막습니다. 자,
아, 지금 신혜균 선생님의 피지컬이 굉장히 뛰어났는데 봐, 나를 봐주면 이긴다니까 라고 지금 선포를 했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아, 여기 킨드레드 후춧가루, 고춧가루 다 뿌립니다.
아, 이게 권주혁 학생은 예상을 하고 있었던, 어 리신 너 bottom에서 피 없지? 너 골렘 먹으러 갈 거 맞을 거야 라고 가서 죽인 거죠.
네.
top입니다. 지금 top 칼 대 칼이에요.
자, 그리고 top 쪽에서도 유리한 구, 구프 구간이라고 해야 될까요? 없습니다. 일단은 엄청나게 팽팽하고 백건우 선수, 안정환 선수가 엄청나게 잘 싸워주고 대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킬 스코어만 이렇게 났을 뿐 일 학년이 결코 밀리지 않아요. 지금도 씨에스가 밀리지가 않거든요.
네. 아, 좀 밀리는 건 이제 정글 쪽에서만.
아, 지금 정글에서만 지금 밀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아, 그 정글이 너무 잘 컸어요. 권적 선수가.
지금 권지혁 선수 같은 경우는 성장을 중요시하는데 지금 성장이 됐단 말이에요. bottom을 또 가요, 또 가요.
아, 이거 아이고 아파요. 한 번 더 들어가고요. 아, 선생님의 막타. 권적 학생은 신혜균 선생님한테 아주 이쁨 받겠네요.
네, 오늘 이제 뭐, 어, 지금 top! Top!
어, 어, 이거 아, 안정환.
Top! 아, 아니 근데 이 와중에 top에서 저렇게 킬 딴다는 것 자체가 팀에게 굉장히 이제 뭐라 해야 될까, 어, 에너지를 주는, 어, 사기를 높여주는 그런 효과가 굉장히 있어요.
아,
지금 정말 잘하고 있는데
그렇죠. 이 킬 중에 이 킬 다 top에서 나왔습니다.
지금 안정환 학생이 지금 top을 사실 지금 이 정도로 누르고 있을지 생각을 못했는데 정말 잘하고 있어요.
좋습니다. 자, 화공문까지 나오게 된 상황. 자, 미드라인도 압박을 계속 해주고는 이 학년 이과팀 어, 플레이오프에 한 번 더 발자국을 내딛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 상태 그대로 가게 되면 이 학년 이과 팀이 좀 운영을 돌려서 일 학년이 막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근데 다리우스가 많이 컸다고 해도 지금 아이템이 형편없단 말이에요.
네.
지금 다리우스가 최소 이 점 오 코어가 나와서 한타를 봐야 돼요. 과연 일 학년이 그때까지 버틸 수가 있을지가 지금 중요한 키포인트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다리우스 혼자만 성장을 많이 했는데도 아이템이 그렇게 안 나왔다는 거는 어, 엄청나게 잘 막아준 상황이 나오고 있어요. 이 학년 이과 입장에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아, 이대로 계속해서 밀고 가는 게 아마 이 학년 이과 팀한테는 엄청나게 유리한 구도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어, 아까 알리스타로 지금 쿵쾅을 해서 지금 신혜교 선생님께 이 킬을 선사했던 건가? 아, 예준 학생이군요. 지금 <laughs> 네, 일 학년이군요.
아, 윤예준 선수.
일 학년. 네, 지금 일 학년 이제 노틸러스 학생인데 좀 한숨이 나올 거예요. 지금 너무 불리하거든요.
자, 여기서 이겨내고 안쪽으로 계속 들어가면은 좋겠지만 어, 지금 상황에서 아주 위험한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예준 선수가 아주 아름답군요.
아, top은 남자 대 남자의 라인이에요. 지금.
네, 보통 땀내라고 하죠.
예, 지금 쩐내나게 지금 서로 땀 흘리면서 싸우고 있는데 어, 지금 백건 학생도 밀리지 않아요.
네,
어, 계속 때려봐. 나도 참지 않아라는 지금 마인드로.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 상황에서도 일단 top 쪽은 조금 살짝 논의를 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top은 그들만의 싸움으로.
네. 자, 그리고 bottom 쪽에 한 번 더 교전이 일어날 것 같은 가능성이 아주 높아 보입니다. 네, 리산드라가 살짝 견제를 해줬던 모습이고, 자, 이렇게 칼리스타가 어, 창을 계속 꽂은 다음에 한 번에 빡 빼야지 이제 킬을 나올 수 있는 상황인데 그게 잘 안 되고 있어요.
봐요, 봐요. 지금 안 거예요. 지금 이 학년이니까도 지금 승원이를 막아야 된다.
네.
지금 일 학년 원딜을 막아야 된다. 근데 어, 지금 잘 들어갔어.
오, 이거 너무 잘 들어왔네요. 괜찮은데 리산드라가 위험하거든요.
아, 지금
권주혁 double kill!
어, 셉니다. 지금 이게
Triple 갑니까? 트리플 킬!
아, 지금 이거 권주 학생의 코카인 댄스 이거 보게 생겼는데 이거 막아야 됩니다. 지금 일 학년 학생들이
아, 지금 거의 팔십 퍼센트 갔어요.
지금 올라가게 되면 본무대에서 이제 그 코카인 댄스를 추겠다고 선언을 했거든요.
네. 아,
권주 학생의 정글러. 네.
조금 더 기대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laughs> 또 세레머니상이 또 오만 원이라는 상금이 있기 때문에 또 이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네. 어, 참고로 지금 교내 대회는 일 등에게만 상금이 수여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학생들 원래는 일 등, 이 등에게 다 주려고 했는데 상금이 일 등에 몰빵해서 하자라는 의견이 강해서 일 학년에게 일 등에게 많은 상금 주기로 했습니다.
네. 아, 어떻게 보면은 영주 자달대가 여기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제 한번 소강 상태가 된 상황인데 어, 일 학년 팀 입장에서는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아주 고민스러운 상황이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적어도 칼리스타가 이 코 그리고 다리우스가 이 코 정도 나왔을 때까지 게임을 유지시켜야 돼요.
아, 근데 다리우스를 이렇게 노려준다면, 자, 텔포 타고 왔는데, 텔포 타고 왔는데 이거 위험하거든요.
어? 어? 텔을 탔어요. 어?
리산드라입니다.
지금 지금 아, 킨드레드가 레벨 구일 때 괜찮았는데 지금 레벨업을 해버렸어요.
어? 네. 그렇죠. 자, 그러면서 김도영!
자, 계속 들어가고 있는 모습에서 네,
일 학년은 이기려면 계속 top으로 싸움을 유도해야 돼요.
다 들어갑니다. 자, 여기 노틸러스까지 왔고 리사르 잡혔습니다. 땡겨!
아,
잡았고 알리스타 쪽 들어갔습니다. 진입 붕괴!
야, 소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자, 리신도 제대로 진입을 못하고 있어요. 룰루 안쪽에 들어가고 감싸 먹습니다.
야, 지금 벌써 지금 놀란 게 이 학년 이과가 지금 벌써 다섯 명이 다 모여서 top을 다이브 쳤어요. 지금 다리우스를 막아야 된다고 생각을 한 거거든요.
네,
변수는 다리우스밖에 없다. 지금 다리우스가 지금 이 상태 되면 이제 성장이 멈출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 지금 이 학년 선수들이 엄청나게 잘해주고 있는 모습, 그 중심에는 어, 권주혁 학생이 있었습니다.
지금 권주 학생이 벌써 구 킬을 쓸어 담았는데 이게 권주 학생이 이제 저희 동아리 주전 동아리로서 주삽이라고 불려요.
네.
육 일 때는 진짜 육이에요. 하지만 일 일 때는 실버 정도의 실력을 보일 정도로 좀 아쉬운데 오늘은 또 거의 어 지난
음, 어느 정도 실력입니까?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예전 전국대 결승에서 마스터 정글이랑 붙었는데 안 밀렸거든요.
네.
오늘은 지금 주사 육인 거 마스터급 실력 가까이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가차 성공했네요.
지금 지금 웃음이 가득하거든요.
<laughs>
지금 지금 유일한 이제 방해물이었던 top 안정환을 밀어냈기 때문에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 아니 백 퍼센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네. 아, 즐게임 모드예요. 자, 그러면서 용이 나타났습니다. 이번에 세 번째 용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를 나오게 됐는데 이 학년 이과팀에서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끝까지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와드가 나란히 있습니다. 제거하고요.
지금 일 학년 팀은 지금 해법이 안 보여. 사실 만약에 일 학년 차라리 정글러가 top을 차라리 봐줘서 top을 뚫고 서로 bottom과 top을 교환했다면 게임이 반반은 갔을 텐데 너무 bottom에 서로 맞붙었어요.
음, 그렇죠. 아, 위쪽 노려주고요. 리신 엄청나게 위험합니다. 알리스타랑 대척하고 있다가 뒤쪽으로 빠지고요.
단단해요, 알리스타.
아, 보이는 것만 해도 아주 엄청나게 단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단합니다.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네.
지금 또 top에 지금 엄청나게 핑이 찍히고 있는데
또 모입니까?
또 모입니다. 이번에 우리도 보여주겠다. 지금 bottom에서 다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자, 트로스 한번 찍고 다리우스 뒤쪽으로 빠집니다. 자, 이거 살짝 미끼를 던진 건데요.
왔어요. 어, 왜냐하면 아까 오인 다이브 당했거든요.
네, 날개 펴고 뒤쪽으로 빠집니다.
아,
자, 이렇게 또 미드라인에 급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급했어요. 마음이 급했어요. 라인을 집어넣고 다이브를 해야 되는데 라인도 들어오기 전에 지금 스킬을 써버려서 아무것도 못했어요 지금.
네. 자, 이거 사냥하러 가는 거거든요. 땡기고, 아, 이거 김도현 위험하고 솔방울 다, 킨드레드는 너무 강했습니다.
아니 지금 블루 쪽 정글이거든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이 정도면 구십구 대 일까지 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네.
물론 그 가능성에 대해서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 어, 저는 조금 원딜 쪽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네.
그렇죠. 지금 정말 신기한 건 이 상황 속에서 원딜이 씨에스가 더 높아요. 일 학년 팀이.
그렇죠. 진짜 만약에 여기서 송승호 선수가 잘 커가지고 이 현상을 다 먹고 들어간다 그러면은 좋을 것 같긴 하지만 엄청나게, 예,
아, 드디어 이제 일 학년의 송성훈 선수가 드디어 영겁의 시간을 갖고 원코를 뽑았어요.
그렇죠.
파랑 팀의
자, 이렇게 양양 아, 양도 꺼내고 계속해서 킬을 내고 있고요.
지금 다리우스가 한번 해주나요?
네, 안쪽. 자, 그리고 지리신 들어갔습니다.
이게 지금 미드가 룰루다 보니까 지금 애초에 조합을 정글에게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미드에 힘을 빼고 정글에게 힘을 실어주려고 룰루를 고른 것 같아요.
어, 칼리스타! 아. 네.
지금은 성공한 것 같아요, 전략이.
아하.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포탑 하나를 부시려고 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위험한 상황이 도래했고요. 일 학년. 자, 이 학년은 계속해서 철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차피 라인이 없거든요. 지금 라인이 없어서 여기서 무리할 필요는 없어요. 지금 다 잡은 게임이기 때문에 살짝 살짝 불려주면 이제 게임을 막을 수가 없게 됩니다, 일 학년이.
네. 아, 바론까지 가져간 다음에, 예, 따끈따끈한 바론 먹고 안쪽 들어가면 완벽한 승리로 끝날 수 있거든요.
아하하, 핵바론 먹겠다는 뜻이죠.
예.
지금 이 학년 이과팀이 심리를 걸었어요. 야, 너희 우리 바론 먹으러 간 줄 알겠지? 오면 죽일 거야.
그렇죠? 아래쪽!
통했어요. 통했어요. 아, 지금 사실 이 학년 이과팀에 이제 저희 동아리 소속이 지금 두 명이나 있는데 이런 것들을 되게 연습을 많이 해왔어요.
잡혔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을 지금 일 학년 팀이 당해주고 있는데 지금 송승헌 학생이 많이 도와줘야 돼요. 지금 상황에서.
그렇습니다. 자, 송승헌 선수는 아래쪽에서 아, 일단 포탑 근처에 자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겠습니다.
갈 길을 잃었어요. 지금 김도영 학생 갈 길을 잃었어요.
아, 와드 하나 깔고 잡혔는데 상대적으로 너무 세요. 권주혁. 자, 여기 계속해서 눌러주고,
막아, 막을 수 있나요? 지금 웨이브가 없어서.
아, 선생님!
야! 지금 신혜균 선생님이 지금 굉장히 이제 예선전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다 퍼졌어요, 지금.
네, 하지만 하지만 몰라요. 칼리스타 힘을 쓰나요?
또!
송승헌 잡힙니다.
아, 밀립니다. 이게 혼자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너무 지금 아, 지금 이대로
자, 이렇게 완벽하게 밀어내게 되면서 이 학년 이과 팀 엄청나게 어, 이거 이거 될 수 있...
마지막 다리우스 발악 하나요? 발악? 아,
아, 역시 너무 강해요. 킨드레드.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되게 되면서 넥서스를 부시게 됩니다.
끝납니다. 아,
이렇게 터지게 되면서 지지.
지지. 네. 이 학년 이과팀이 이제 일 학년을 사실 정글과 정글에서 압살을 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정글 쪽에서 엄청나게 큰 성과를 가져왔던 권주혁 학생이 어, 확실하게 캐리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승리를 가져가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아, 이로, 이로써 일단 리허설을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어, 이제 조금 있다가 예, 점심시간 지나서 이제 본선 경기 그리고 서든어택 피파 온라인 있으니까 조금 있다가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뭐 학생들에게 한마디 하시겠어요?
어, 일단은 방금 경기만 간단하게 소회를 밝히자면 일단은 일단은 신혜균 선생님이 예선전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이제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제 그렇게 서로 피드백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예. 음.
그래서 이번 사실 그 위에 플레이오프를 되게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어, 어디까지 갈지 아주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